요 뒤에 보시면 공원처럼 조성되어 있는 이 땅들 있죠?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같이 쓰실 수 있는 시유지 땅이에요. 여기가 지금 현재는 완벽하게 오픈형 마당이에요. 그래서 먼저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거예요. 이 집은 특징적으로 창을 이렇게 크게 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 밖에 마당부터 저 멀리까지 산까지 그냥 싹 보이게 해놔. 공간이 아기자기하고 좀 편안한 느낌들이 있을 거예요. 저는 세탁실이 딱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좋아요. 그럼 단 한 단 딱 올려가지고, 자, 삼 층 다락 공간으로 왔는데 다락을 진짜 잘 뺐죠. 안녕하세요, 홈포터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한 아주 예쁘고 음, 마당 공간이 넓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여기가 처음 분양할 때 정말 완판됐던 집인데 해약 세대로 인해서 나온 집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. 총 다섯 개 동이 완공되어 있고 거주를 하고 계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 분양가는 눈물 머금은 할인 분양을 하고 있어서 정확한 금액을 좀 오픈해 드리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. 유선문의 주시면 전화로 제가 상담을 드릴 거고요. 대지 전용만 백 평이에요. 도로가 이십 평 해가지고 백이십 평을 분양을 하고 실내는 약 오십 평 정도를 사용을 합니다. 근데 여기에 장점이라고 하면은 내 알땅은 백 평이지만 이 집 앞으로 시유지를 백 평 정도를 드려요. 그래서 텃밭을 별도로도 하실 수 있고 예쁜 꽃밭 정원도 좀 하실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주어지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. 게다가 퇴촌하면은 자연경관이 좀 수려하다 보니까 완벽하게 힐링하면서 조용하게 거주할 수 있는 집이에요. 양평이라든지 송파, 하남권까지는 한 삼십 분 이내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근처에 초등학교, 중학교 있어요. 그다음에 여기 통학버스가 다니기 때문에 통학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도시가스는 아니고요. 벌크 엘피지 사용하고 개별정화조, 상수도가 들어오는 현장인 점 생각해 주시고요. 지금부터 집 안내해 드릴게요. 가보시죠. 자, 외부 공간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단지 내 도로를 지금 육 미터 이상 확보를 해놨고 옆에 보시면 주차 공간이 이렇게 많잖아요. 여기 그냥 주차 넉넉하게 하셔도 돼요. 차량이 뭐 세 대건 네 대건 충분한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요거는 오 년 단위로 이제 빌려 쓰는 시유지 땅이에요. 이미 애초에 건축주분이 오 년치를 금액을 지불을 하셨고 이제 한 몇 년 뒤에 단지 입주민들이 다시 걷어서 이거를 이제 추가적으로 더 쓰실 수 있는 땅이고, 요것만 시유지가 아니라 요 뒤에 보시면 공원처럼 조성되어 있는 이 땅들 있죠. 이 땅까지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같이 쓰실 수 있는 시유지 땅이에요. 그래서 옆에 보시면 어, 여기 살고 계시는 분들이 이미 텃밭으로 좀 조성하고 사용하고 계신 땅도 있고 공원처럼 이렇게 산책로를 조성해 놓기도 했어요. 그래서 반려동물이 있으신 분들은 굳이 멀리 안 나가도 여기서 산책을 다 끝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으로 보면 이 다섯 개 동이 아주 조화롭게 예쁘게 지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집은 요 제일 끝집이에요.
자, 앞쪽에 이렇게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옆에 이제 무인 택배함이랑 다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펜스가 이렇게 조적 펜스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뭔가 더 안정감이 있거든요. 마당 따라서 디딤석을 깔아놨는데 여기가 지금 현재는 완벽하게 오픈형 마당이에요. 대지 전용은 백 평인데 요 경계를 아직 펜스를 안 쳤어요. 그래서 계약하시는 분이 나는 펜스가 좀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원하는 대로 펜스를 쳐드릴 수도 있고요. 여기가 시유지 경계하고 맞물려 있거든요. 그래서 나는 그냥 오픈 스타일로 이렇게 좀 널찍한 느낌으로 쓰겠다. 그리고 앞에 시유지에다가 예쁜 꽃밭을 좀 정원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돌데크를 아주 높게 올려놨죠. 다른 집들은 사실 그 나무 데크를 해놨었는데 이 집만 특별하게 관리가 수월한 돌데크를 해놨고 이게 집을 삥 둘러 있어요. 그래서 한 네다섯 계단 올라오면은 이 공간을 옆에서부터 이렇게 기역자로 쓸 수 있거든요. 다른 집들 보니까 이 공간에 아주 예쁘게 꾸며 놓으셨더라고요. 포치도 좀 길게 빼놨고요. 이제 요 길을 따라서 쭉 오시면 현관문 앞쪽까지도 이 돌데크가 이어져요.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여기 이제 건축주 사장님이 현재는 옥수수를 심어가지고 옥수수 밭을 만들어 놨는데 이것도 이 집 땅이니까 들어오셔서 여기다가 텃밭 하셔도 되세요. 땅이 원체 넓습니다. 그러면 실내는 어떤지 실내로 이동을 해볼게요. 자, 실내 현관으로 들어왔고요. 신발장도 넉넉하게 네 칸을 조금 넓은 문으로 해서 해놨어요. 그리고 벽체 도장 마감 되어 있고 바닥 타일 마감, 일괄소등 버튼은 터치 형태로 들어와 있고요. 저는 이 집 이 문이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여기는 미닫이 형태로 중문을 만들어 놓고 손잡이도 유니크하게 주문 제작을 했네요. 들어오면은 일 층이 약 이십 평 정도가 되는데 방이 하나 있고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거예요. 사실은 엄청 뭐 넓은 거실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. 사실 여기 정도면은 한 사 인용 카우치 소파를 두고 티비 딱 놓으면 알맞은 공간이에요. 그런데 이 집은 특징적으로 창을 이렇게 크게 냈거든요. 이거는 개폐 가능한 창이 아니라 그냥 픽스 창이에요. 그래서 그냥 이 밖에 마당부터 저 멀리까지 산까지 그냥 싹 보이게 해놨어요. 퇴촌이 원체 높은 건물이 없다 보니까 시야가 좀 멀리까지 확보가 되는 동네예요. 그리고 위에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. 측면에도 이렇게 창을 크게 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을 해놨고, 어, 자동 커튼이었네요. 이것까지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이중창이 시공돼 있어서 여기를 통해서 바로 앞에 데크로 나갈 수 있게끔 동선을 배치했습니다.
바닥은 강마루인데 원목마루 못지않게 결이 참 예쁘게 나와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거실에서 주방이 좀 다 오픈되어 있는 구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넓게 느껴지나 봐요. 그래서 원래 여기 지금 식탁을 이렇게 넣으셨지만 식탁 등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식탁을 두셔도 되세요. 그러면은 뭐 육 인용까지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, 그리고 뒤쪽으로는 아일랜드 조리대가 크게 있는데 이 앞쪽에도 이렇게 얕지만 수납 공간을 배치해 놨고 콘센트 자리도 곳곳에 있어요. 그리고 요 안쪽의 공간을 좀 살펴보자면 하단부는 이 안쪽으로는 다 화이트 톤이네요. 그리고 인조대리석 상판을 넣었고요. 싱크볼 깊게 크게 넣어놨고, 이제 설거지하면서 이 거실을 한 번에 바라볼 수 있으니까 아이 키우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으로 오면 식기세척기 삼성 거 기본 드리고요. 인덕션도 삼성 거네요. 그리고 위에 후드, 엘리카 후드 들어와 있고요. 옆에도 터닝 도어 하나 더 냈네요. 그러니까 밖에서 야외 조리하실 때 그냥 이렇게 동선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뒤를 돌면은 요게 다 가구 같지만 빌트인으로 김치냉장고, 냉장고, 냉동고까지 해서 세 개를 다 빌트인 넣어놨어요. 위에는 수납하시면 되고요. 안쪽에는 카페장 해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무늬목 사용해서 깔끔하게 커피 머신이라든지 이렇게 오디오 같은 거 두시면 예쁠 것 같고요. 커피잔 놓으실 수 있고요. 광파 오븐까지 기본 제공되는 옵션이에요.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 설명드렸고, 일 층에 방 설명드리기 전에 요 뒤쪽에 <laughs> 아주 작은 공간을 게스트 화장실로 배치를 했거든요. 네, 안에는 이렇게 딱 용변 보실 수 있게 공간 배치했고, 스프레이건, 그 다음에 환기창 밑으로 냈고요. 이쪽에 세면대, 네, 콘센트 들어와 있고 거울도 예쁘게 넣어놨네요. 그리고 이번에는 어, 그 현관문 옆쪽에 위치한 방 보여드릴게요. 이십 평 안에서 거실 주방과 방을 내다 보니까 방이 엄청 큰 건 아니지만 이 방은 화장실이 그 들어가 있는 방이에요. 그래서 안방처럼 쓰실 수도 있고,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다가 그 침대 헤드를 제작해서 그냥 침대만 꽉 채워 넣으시고, 전면부에는 그냥 이렇게 티비장 짜가지고 넣는다 그러면은 그냥 호텔식으로 그냥 간결한 침실을 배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위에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, 이 침실에서도 마당 쪽으로 나가는 문이 있어요. 그리고 어, 옆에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 화장실에는 그래도 욕조까지 넣어놨어요. 조정 욕조고 족욕 정도 할 수 있는 공간. 위에 보니까 이 채광을 살려가지고 픽스창을 넣어놨네요. 그래서 화장실이 불을 안 켜도 좀 밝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침실 뒤쪽으로 해서 문을 달아놨어요. 터닝 도어. 이 용도는 무엇이냐? 나중에 혹여라도 이사를 왔는데 침실이 좀 작아, 뭔가 수납 공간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뒤에를 확장을 하세요. 해서 창고를 하셔도 되고 드레스룸을 그냥 확장해서 쓰실 수도 있어요. 그런 공간들을 이제 고려한 설계입니다.
자, 이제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 이 계단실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화이트 톤 이 도장 마감 위에다가 이렇게 딱 원목을 얹어 놓으니까 예쁘고요. 핸드레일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. 이 층에는 서브룸 두 개, 공용욕실 하나, 세탁실 하나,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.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. 오, 여기 테라스 나오면 이 테라스 공간이 제법 크죠? 그리고 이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들어오시는 분들 기호에 따라서 시스템 어닝을 좀 길게 치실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앞쪽, 옆쪽으로 시야가 완전히 트여 있는 이 공간이어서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한쪽은 조금 시야가 부딪히는 곳이 있으니까 거길 좀 막아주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수도랑 전기시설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들이 복도를 따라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, 잘 보니까 천장에 픽, 픽처레일 다 달려 있거든요. 이런 공간에 그림 하나씩 걸어두면 되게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. 방 사이즈는 자녀방으로 활용하기에 그렇게 작지 않아요. 침대 하나 두시고 책상 하나에 장 한 세 칸 정도 할 수 있고, 여기 반창이 아니라 전창을 해서 그냥 퇴촌의 그 느낌을 물씬 살려줬고요. 에어컨 다 들어와 있고, 이 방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옆으로 오면은 이제 공용부 욕실이에요. 세면대는 건식으로 뺐고요. 이제 수납장이 없으니까 하단부에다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선반 짜놨네요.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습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, 용변보는 양변기가 있고요. 안쪽에 이렇게 조적 파티션 해가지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, 뭐 이런 데다가 샴푸 같은 거 좀 올려놓을 수 있게 공간 배치했고, 그다음에 환기창 있고, 여기도 나름 물 안 튀게 이렇게 문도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공간이 아기자기하고 좀 편안한 느낌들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옆에는 세탁실. 저는 세탁실이 딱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좋아요. 이거 숙이지 않아도 되게끔 단 한 단 딱 올려가지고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놨거든요. 기본 드리는 옵션이니까 이대로 편안하게 쓰시고, 이런 데다가는 뭐 세탁용품 같은 거, 뭐 빨래 망 같은 거 뭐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볼도 있습니다. 환기창도 크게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은 이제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좀 비슷한 느낌이고요. 여기도 가구 삼 종 세트는 충분히 들어가요. 차이가 있다 그러면 여기는 여기도 전창, 그리고 뒤에도 전창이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양쪽으로 문을 열어놓으면은 좀 맞바람이 칠 것 같고, 그리고 이 방에서 나갈 수 있는 아주 미니 테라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저라면 지붕을 좀 막아서 쓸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이 층은 다 봤고 이번에는 삼 층에 다락이 있거든요. 다락으로 올라가 볼게요.
자, 삼 층 다락 공간으로 왔는데 다락을 진짜 잘 뺐죠. 길게 뺐어요. 요게 먼저 지어졌던 집은 다락이 조금 공간이 분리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통다락을 내면서 층고도 매우 높여놨거든요. 그리고 하단부에 죽는 공간들은 이렇게 문에다가 가죽 달아가지고 수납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. 곳곳에 환기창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도 문이 달려있더라고요. 요렇게. 요거는 조금 죽는 공간을 통으로 쓸 수 있게 이런 데다가는 캐리어 같은 거 넣어놔야겠다, 그죠? 그런 거 은근히 놓을 데 없거든요. 그리고 이 공간에도 에어컨을 달아놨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그냥 하나의 방처럼 쓰셔도 되고, 아니면 완전한 가족들 그 놀이공간? 그리고 이쪽에도 환기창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해약된 아주 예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. 요게 해약으로 돌아왔지만 분양 당시에 정말 인기가 많았던 점을 고려해 주시고 더 좋은 금액대로 계약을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이런 점들 고려해서 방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